우리금융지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금융지주가 지금 갑자기 그 썰이 하나 돌고 있어요. 썰 뉴스가 하나 돌고 있어요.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그 뉴스가 무엇인고 하니까 지금 우리금융지주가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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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라는 건데, 일단은 지금 단독 기사가 하나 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기사 뜬 게 뭐냐 그러면은, 자, 우금지가 일단은 그 MG손보가 부실 금융기관에 지정된 거는 이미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고, 근데 지금 얘기가 나온 게 뭐냐 그러면은 우리금융지주가 지금 MG손보의 그 대주주가 누구냐 그러면 사모펀드거든요. 근데 이 사모펀드에 여기 이제 그 JC 파트너스입니다. 근데 이 사모펀드의 인수 당시 주요 LP, 이제 유동성 공급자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이게 인수금융에까지 그 우리금융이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금융지주가 지금 여기에서 지금 얘네들이 묶여있는 돈이 얼마냐라고 보시면은 최대 묶여있는 돈이 한 900억 정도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노출액이 440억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기사 수정 좀 했네. 아까 기사에 나와 있던 건 뭐냐 그러면은 우리금융지주가 지금 본인들이 인수금융 가운데 750억 원을 다른 데로 팔았다 라는 식으로 매각을 했다라고 했는데, 요 매각에 참여한 곳이 우리금융지주의 자회사들이 또 들어있더라고. 이것이 바로 역사적 신고가지요. 후군하다나.
형 우금지는 증권사 없어서 이번 1분기 순이익 성장률이 15% 이상이라 기사도 있어.
그것도 봤어요. 네.
나머지 은행은 개망이고.
예, 그것도 확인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MG손보가 지금 부실금융에 지정된 이유도 문제가 이 회사가 뭔가를 뭔가 사기를 치고 횡령하고 이게 아니야. 이게 뭐냐 그러면은 MG손보가 지금 본인들이 투자를 한 자산에 문제가 생긴 건데, 뭐냐 그러면은 얘네들이 그 항공 관련돼 가지고, 그치, 항공기 투자 금융에 자산 관리를 좀 집중을 했다라고 하는데, 항공기 투자 금융이라는 게 항공기 리스하고 이런 렌탈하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가 안 떴지. 그러다 보니까 요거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부실이 좀 발생을 했다라는 거고, 그럼 이거는 곧 회복될 그 금융 상품이긴 해요. 근데 어쨌든 저쨌든 요거 때문에 본인들이 투자한 거에 원금 손실이 발생을 했고, 이러다 보니까 MG손해보험이 지금 조금 부실해졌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이거를 인수해간 대주주가 여기에 이제 추가 비용을 지불을 해가지고 MG손보를 정상화를 시키고 그 위에 또 다른 데서 수익을 내가지고 원금을 메꾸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증자 계획을 내놓으라고 요구를 했더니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 말 그대로 경영권이 박탈이 되면서 JC파트너즈가 공중 분해가 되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되면서 JC파트너스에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누구냐?
이 MG손보를 인수할 때 이게 꼬여있던 곳들이 누구냐라고 까봤더니 거기에 우리금융이 껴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를 작년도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작년 재작년도에 라임 사태가 떠오르긴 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채무자와 채권자 관계를 놓고 보셨을 때 소위 말해서 그 지금 우리금융이 여기 그 JC라고 하는 곳에다가 어떻게 보면은 돈을 빌려줬죠. 그리고는 JC가 다시 MG손보를 요렇게 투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수익이 났을 때 사모펀드는 요걸로 여기에다가 부채를 갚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자를 지급을 하면서 요 채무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지금 중간에서 MG손보에 대한 투자금을 날릴 판이지. 요걸 날릴 판이면은 여기서 올라오던 수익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이자를 못 낸다라는 거고, 원금 내놔 이 새끼야 이러면은 원금을 줄 수 있냐 없냐, 요게 문제가 된다라는 건데, 어차피 사모펀드는 돈을 투자해가지고 돈을 굴리는 집단이기 때문에 뭐 JC가 다른데 뭐 투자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고 다른데 처분할 자산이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안 되면은 지금 우리금융은 빌려준 돈이 대충 얼마다? 대충 이제 처음 들어간 돈이 한 1,000억 정도 된다라고 하고, 지금 묶여있는 돈이 그래도 한 800, 900억 된다라는 썰이 돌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정확하게 까봐야 알겠지만, 자 그러면 요런 상황에서 우리금융이 8에서 900억 정도가 터질 수도 있다라는 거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하나를 생각하셔야지. 8, 900억 터지는 게 정말 우리 금융지주의 문제가 되느냐? <laughs> 야, 얘 지금 영업이익이 1년에 4조야. 영업이익이 한 분기에 1조야. 아, 물론 1,000억이면은 10%야. 물론. 하지만 이런 거는 충당금이라는 게 있죠. 자, 우리가 예전에 그 라임 사태 같은 게 터진 거는 신한금융지주가 라임 사태 때문에 충당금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은 은행이 이익을 내고 난 뒤에 그 이익분을 가지고 무엇을 한다? 중간에 내가 혹시나 대출 같은 게 빵꾸가 날 수 있으니까, 내가 사업한 것에 빵꾸가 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잠시 메꾸기 위해 가지고 비상금을 쟁여놓는 거를 충당금이라고 하는데, 그 충당금이라고 하는 이 금액이 1조 원 규모가 돼버리니까 아무래도 신한지주가 지금 그 여파로 지금까지도 빌빌거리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근데 지금 우리금융지주는 보시면은 본인들이 내고 있는 영업이익 수준에 이 정도면은 괜찮다 정도 수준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보시면은 요게 지금 1,000억이 이게 문제가 될 거냐, 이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썰이 도는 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은 아까 단독기사 제목에 있던 게 내려간 것 같은데 단독기사 제목에 그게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은행이 요렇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들이 투자한 것에 손실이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MG손해보험과 같은 사례가 또 나타날 수 있다 보니까 지난 몇 년 동안 이렇게 투자 활동을 했던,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금융 활동을 했던 요런 투자 사례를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한다. 그리고는 요게 검토가 끝나기 전까지는 투자를 중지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것이 솔직히 저는 그지 뭐 당장의 문제가 생기진 않겠지만 지금까지 뭐 사모펀드를 통해서 뭐 부동산 PEF, 부동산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런 거라고 그다음에 PEF 해가지고 사모펀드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투자 활동을 했던 것에 대해서 전면 검토 이후에 이것에 대해서 뭔가 그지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투자를 중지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막 이렇게 되면 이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우리금융지주는 예대마진이 대한민국이 뭐 대한민국 은행들이 대부분이지만 예대마진이 거의 뭐 수익의 한 60에서 한 80% 정도를 차지합니다. 우리나라 은행사 같은 경우에는 한 70% 정도 돼요. 그러면은 요 이외에 한 20에서 40% 정도는 어디서 났나? 요게 본인들의 자산을 직접 이렇게 투자 활동을 하는 것에 의해서 나는 건데, 지금까지 투자했던 것은 계속 수익으로 기록이 되겠지만 이거를 추가 투자하는 걸 중지하겠다라고 하면, 신규 투자를 중지하겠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재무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여파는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기업 이것 때문에 큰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게 아니고 뭔가 급작스럽게 조금 소소한 변화가 발생할 수 있고요. 요 변화가 무엇을 건들 수 있냐? 앞으로의 실적 혹은 앞으로의 재무를 살짝 건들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근데 만약 이렇게 되면은 실적이 까인다는 건 아니야. 기존에 뿌려놨던 돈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뭐 자산평가라든지 아니면은 막 이렇게 들어오는 이익금이 있을 거니까 재무가 막 10% 20% 빡 빠그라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우리가 그 컨센서스라고 하는 게 살짝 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과정에서 보면은 그냥 지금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작년 기준으로 한 2조 8천억 벌었고 올해 한 뭐 3조 번다 그러면은 EPS 비슷하게 나올 거고 배당 비슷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900억 950원 배당이고, 그럼 대충 배당금이 지금 몇 프로? 5.5에서 한 5.7%, 뭐 5.8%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도 여전히 저평가인 건 맞습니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거기다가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같은 경우에 작년 동분기 대비 실적 성장세가 가파르다. 그리고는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여기는 오히려 증권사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카드와 예대마진이 주요 매출원이다 보니까 오히려 영업이익이, 오히려 순이익이 다른 은행들보다 더 많이 성장하다 보니까 은행 중에서는 대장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건데, 그런 관점에서 MG손보에 들어갔던 1,000억이 트리거가 돼가지고 다른 투자에서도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 않냐라는 거는 약간 우려사항이다 정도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그치, 우리금융 호조는 아이유가 모델이다. 그 인정. <laughs> 그 인정. 그래서 요거는 투자하실 때 악재라는 건 아니에요. 악재는 아니지만 혹여나 이게 2차, 3차적인 파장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고 있어야 투자할 때 좀 더 편합니다. 그리고 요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뉴스가 나왔다, 그 다음에 뭔가 뭐 종토방에 뭔가 민심 같은 거는 체크를 하셔야겠지만, 그러면서 수급이 이렇게 어떻게 가느냐, 만약에 여기서 매도가 터진다라고 하면은 그 매도의 이유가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내용들은 민감하게, 내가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 그러면은 민감하게 추적을 하셔야 돼요. 그런 관점에서 내가 투자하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된다? 한 10종목 언더로 낮추셔야지. 왜냐? 요렇게 해야 대응이 되거든. 알겠죠? 이래야지 이게 요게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그리고는 아주 큰 악재는 아니다. 그런데 요게 어떻게 보면은 잠시 잠깐의 조정이 이유는 되는데 공포스러워할 건 아니다. 왜? 1,000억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이다. 그 있잖아, 내가 이렇게 뭐 월급 되게 대충 받고 내가 좀 이렇게 뭐 연봉 받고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뭔가 사고를 쳤어. 뭔가 이게 접촉사고가 딱 났어. 그래서 한 30만 원 나가. 그러면은 내가 그 밥을 못 사 먹냐? 아이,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다 이거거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아주 그냥 아주 힘이 좋습니다. 힘이 좋고 드디어 신고가를 썼습니다. 52주 no no 역사상 신고가라는 거는 위에 호가가 없다, 위에 매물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누가 기아를 말씀하셨는데 기아 같은 경우에는 위에 매물이 많습니다. 많으니까 가다 말고 밀린다라는 거지. 이게 지금 오늘 보시면은 가다 말고 밀렸어요. 이게 그지 분명히 뭐 마지막에 기관 외국인이 뭐 팔면서 물량이 뭐 터지면서 이러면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대형주 중심으로 매도가 나왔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그 중에서도 얘를 팔아버린 이유가 뭐냐, 오늘 보시면은 개인이 팔았네. 네, 어쨌든 장 마감 때 기관 외국인이 좀 집어 던졌어요. 근데 요걸 볼 때 이걸 그냥 좀 길게 놓고 보시면은 이미 매물대 물량이 많거든. 오늘 딱히 이번 주에 딱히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닌 상황에서 요 물량들이 눈치 보다가 대충 왔네, 아이 나는 도저히 못 버티겠다고 팔고 나가는 분들이 계시면은 그럼 어떻게 돼요? 떨어지는 동안 분할 매수했고 나는 적당히 뭐 익절한다, 아 나는 여기서 그냥 기아 안 살래, 차라리 테슬라 살래, 이런 물량들이 나오면은 매물대를 쳐맞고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차트 분석이 필요한 이유가 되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이 차트는 너무너무 예쁜 차트다. 아하, 이 차트가 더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주 그냥 애간장을 녹이면서 아주 그냥 똥 싸놓고 빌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 보시면은 우리금융지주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자리도 괜찮은데 뉴스가 조금 안 좋은 뉴스가 나왔다라는 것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우리금융지주 52주 신고가라 그러는데 52주 신고가에서 이 기업의 가치가 싸냐 비싸냐, 이 기업의 컨센서스가 좋냐 나쁘냐를 놓고 보셨을 때 이 기업의 평가, 지금 이 기업의 주가는 싸고요, 이 기업의 평가 앞으로 컨센서스는 좋습니다. 그러면은 팔 때 아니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비중을 줄이는 거 맞아. 또 올랐네, 5% 올랐네, 들고 있는 거 5% 던져. 또 5% 올랐네, 들고 있는 거 5% 또 던져. 이런 식으로 대응하셔도 돼. 대신에 여기서는 아이 하고 난 다 팔고 나갈 거야 이러면은 조금 곤란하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더 들어가는 건 좀 그런가 하시는데 본인의 목표 주가, 목표 수익률을 잘 보고 계산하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오르면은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랐는데 싸면은 욕심을 내볼 만하긴 해. 지금 금리 인상이 메인 테마고 그런 테마 중에서 금리 인상하면은 뭐 비싼 애들 다 골로 간다, 뭐 테마주들 골로 간다 라고 가정을 하면은 얘는 테마주냐 아니야, 비싸냐 아니야, 금리 인상 수혜가 있냐 없냐 있어. 들어가는 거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은 해요. 국제유가 올라갈 때 뭐 우리 뭐 에너지주를 사는 거랑 똑같지. 근데 대신에 수익률은 낮습니다. 대응 잘 하셔야 돼요. 되게 민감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점으로 보시면은 만약에 이게 뭐 2만 원을 간다고 칩시다. 2만 원 정도 가면은 한 4,000원 정도 수익인데 그러면 25%예요. 그럼 20%, 25% 정도에 내가 만족한다. 그럼 들어가는 거지. 대신에 20%, 25% 올 때까지 내가 안 팔 수 있냐? 그거를 잘 따지세요. 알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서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요거 우리금융지주 요 정도로 좀 다시 보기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금융지주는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고, 대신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밀리면 살 것 같아요. 지금 얘가 5월선? 네, 5월선? 주선으로, 주봉으로 보시면은 빨간 주니까 20주선 정도를 지지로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차라리 떨어지면 내가 여기서 산다라는 마인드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들어가는 거는 수익률도 그렇고 그 다음에는 자리도 그렇고, 그리고 요런 데 들어가서 한두 번 먹어보면은 계속 이런 자리만 찾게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실수가 나와요. 저는 그래서 애초에 여기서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매수하는 것은 아주 좀 잘못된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아니 그때 좋다고 할 때 그때 사지 라고 욕을 했으면 욕을 했지, 지금 들어가냐 그러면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이럴 때 들어가면 위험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다시 볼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우리금융지주 신고가 쓰자마자 악재냐라는 게 나왔는데 악재는 아니다라는 거, 대신에 우리가 인지는 하고 있어야 되는 소식이다.